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스터드래곤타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영상 올리잖아요. 그냥 그냥 알려주고 싶어서요. 할 게 없어서. 왜냐면 이거 모드 까는 거예요. 와우, 참 다양한 게 많거든요. 요즘에 어벤져스 모드를 못하는 분 <coughs> 많이 안 하더라고요. 아니, 못하더라고요. 이거는 그냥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고. 자, 이 중에서 제가 딱 하고 싶은 걸 하나 골라보세요. 음, 나는 별로 할 게 없네. 뭐지? 이거 변하는 건가? 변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다 상관이 아니라 여기 보면 영 점 십삼 점 영도 있어서. <coughs> 자, 어, 얘를 안 내는 것도 많, 많아요. 근데 제일 잘 내는 게 어벤져스예요. 자, 일단은 먼저 이거 해도 되는데 먼저 블록런처와 이 투매니 애드온을 깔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설정, 아, 렉이 심하네요. 음, 렉이 심해. <coughs> 어, 블록런처 맞니? 맞니? 뭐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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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설. <coughs> 아, 제가 이거 쓰라는 거 저, 보는 게 있잖아요. 아, 이거 런처 설정에 들어가셔서 안 와요. 네, 애드온 관리 누르시면 이런 게 떠요. 이거 까시면. 그래서 하고 여기서 아, 소리 보세요. 아, 소리 다 줄여야겠다. 자, 이 Mods for Minecraft P 있잖아요. 이거를 까시면 됩니다. 자기가 하고 싶은 이 어벤져스 모드를 이거 밑에 있는 거 누르시고 L N S T A L L을 누르시고 이 추가하기를 누르면 모드가 스크립트 적용됐다고 하거든요. 이 들어가셔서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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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. 허짜.